Welcome to Gigi's vlog in London town, baby.
아니 분명 지금은
여기다가 water filter 하나 설치할 수 있어요?
어떤 거요?
Water filter, 물 필터 이렇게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아.
네.
근데 이거
런던의 짱이 될 유구.
그거 최종신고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 된다고 하면은 상관없을 것 같긴 하다. 근데 봐봐, 월요일 날 저렇게 이틀이라도 없지. 아, 그러네. 3일 오픈이야? 아니면 일요일 오전 오후로 이제 나눠서 반반 나눠도 되고. 튀기고 화요일 저녁. 아니면 이 출근을 할 수 있는.
일 끝나고 피자 먹으러 왔습니다. 짱 커.
So next week on Saturday, when our opening day, there will be
Okay, what's your upset? Ma, ma,
Yeah, that one.
오늘 친구 만나러 카페 도와주러 갈 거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I should ask oats.
I don't know.
Yeah, is it okay?
Yeah, no problem.
Oh, thank you. Because I have a lactose intolerance.
Me too, don't worry.
Yeah, right?
Yeah.
Here we go. <laughs>
No pressure, huh?
No pressure.
못 열게 아예 저기 딱 붙일 것 같은데.
그러면 밑에도 고정이 돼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고정이 아니고 양쪽에 얘가 붙네요.
Wow.
그래서 이렇게 양쪽이 내려오면서 고정되네.
양쪽이 고정되면 이제 밑에는 고정 안 해도 이렇게 안 흔들리게.
안 해도 네.
Interesting. I'm practicing making seahorse, but it's really not easy. Ooh. <gasps> That's so cute. Wow, what a masterpiece. <laughs> Thank you so much.
There we go. Enjoy.
Appreciate it. <laughs> Ooh. That's how it works.
Yeah. And good coffee, yeah?
Good coffee.
And even
Important.
Yeah. Especially now it's going to be a little bit.
열심히 택 작업을 하는 사람들. 내 노트북이 아니구나.
편집샵 같은데요? 편집샵 같은데.
하루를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가서 포트폴리오 마저 작업하려고요. 약간 생산적인 하루였다. 배고파서. 이거 진짜 존맛탱인데. 피쉬앤칩스 저번에 집 앞에서 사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지금 또 생각나서 그냥 또 샀어요. 빨리 먹고 싶어. 에이. 진짜 너무 맛있다. 오늘은 룸메가 여행을 갔기 때문에 파티래요.
네.
언니랑 말아먹는. 먼저 중국 당면 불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투척했고 배추 넣었고 소스는 이거 샀어요.
네. 네.
그리고 소고기, 팽이버섯, 소세지, 누들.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
오케이.
그냥 국물만 좀 있는.
맛있어 보여.
너무 매워서 토마토를 넣었어요. 캔 토마토.
맛있겠다.
그냥 마라탕 건강한 요리야.
그럼.
두부. 아, 두부 아니네.
프로틴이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아니, 분명히 2인분인데 이거. 인데요?
잘한다.
없었습니다.
없어졌습니다.
맛있습니까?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친구가 드디어 한국 브랜드 편집샵을 런던 필즈에 오픈하는 날이라서 오프닝 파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준비를 다 마쳤고 이제 나가려고요. 그러면 좀 이따 봐요. 뿅! 감사합니다. 너무 힙하다. 도착했다. 여기가 제 친구 샵이고요. 많이 찾아주세요. 진짜 한국 옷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졌어, 이제. 입고 왔다고. 솜사탕 같으세요. 솜사탕 같으세요. 여기 그냥 홍대세요. 홍대 편집샵이시고요.
멀리서
런던의 유일한 편집샵.
한국의 기운이 느껴지는.
이 로고는 제가 로고 디자인한 것입니다.
이열.
<laughs>
<laughs> 유구의 총괄 디자이너로서.
스고이 아닙니다. 총괄 디자인 kind of 그래픽 담당이고요. 웹사이트도 곧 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laughs>
흡족스러우신가요?
네, 예쁘지 않아요, 로고?
아, 깔끔합니다. 유구.
유구.
이거 구글맵스 언제 등록되죠?
그거는 주인장님께. 공공이 편집샵에 오다. 귀여워.
어제 잠을 못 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아, 이거 진짜요?
네, 혼자 가는데 어제만 다른 친구랑 같이 했는데
와. 우와, 너무 맛있어요.
아, 꼭 전달해줄게. 엄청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2차로 바에 왔어요. We ended up to heading up kebab. 파운드 진짜 너무 맛있고 엄청 많이 나옴. 오늘은 점심을 먹으러 옆집 샌드위치 가게에 왔는데 젤라또 같아요. 뭐 먹지?
BBQ pulled beef brisket.
이거 우리가 원했던 거 아니잖아. 햄버거인데? 샌드위치를 원했지만.
Like that. Say hi. <laughs> Gigi, say hello to my phone.
Who are you?
Anna Santos vlog. Yeah, clearly.
Do you wanna say hello to my camera?
Welcome to Gigi's vlog in London town, baby.
Slay! Hi. That was perfect performance.
튤립티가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얘가 제 favorite이에요. 애플 바닐라. 저번에 이거 샀는데 여러 맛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나는 다 먹어본 결과 얘가 짱이었다. 맛있고 졸려, 먹으면. 근데 다른 tea들은 한 가지만 있는 것 같아서 종류가 그냥 이걸로 먹어보려고요. 마침 세일도 하니까.
진심. 이거 백팩처럼 메고 왔는데 진짜 팔 떨어질 뻔했어요. 하, 진짜 가방 무거운 줄 모르고 자전거 백팩도 안 메고 저거 그냥 웨이트로스 가서 장 보고 온 건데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네 진짜로. 하, 다시 못할 듯. 그러면 뭘 사왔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쳤나요?
들기름. 오세요에서 샀어요. 달걀. 중요해. 깨지니까. 와사비. 와슬리피. 맛있어 보이길래 한번 사봤어요. 먹어보고 알려드림. 메밀국수. 소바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메밀소바가. 밀키트를 살까 이걸 살까 하다 그냥 쯔유를 사가지고 많이 해먹자. 김밥 만들어 먹으려고. 김밥, 김, 그리고 돌자반, 카레. 짜장면도 먹고 싶어서 메밀소바 소바면으로 짜장면을 해버릴까. 그리고 이거는 후리가케, 팽이버섯, 김부각. 왜 이렇게 김류를 많이 샀지? 이것도 고등어 세일하길래 샀고 디저트도 땡겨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요, 제가. 파마산 치즈, 바게트. 그거 진짜 맛있어요. 또 사과 시나몬 토스트 같은 걸 만들고 싶어서 사과도 샀고 멀티시드 베이글, 양상추 한 개밖에 안 산 당근, 과자까지. 뭐 먹지? 또 집 오니까 막 땡기는 게 없네. 너무 힘들었으니까. 응? 응. 엄청 맛있다, 이건. 새우 김부각. 딱 맛있다. 약간 알새우칩 느낌? 이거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기.
색깔이 다 좋아.
난 이거 블루 좋아.
Yeah, my point.
Yeah, my point.